안녕하세요. 미술교육의 히어로, 히어로애니입니다. 오늘은 벚꽃 채색에 대해 알아보겠습니다. 투명 수채화를 활용하여 채색을 진행합니다. 얇은 꽃잎을 표현하기 위해 꽃 주변 개체의 빛과 색이 투과되는 것을 그려줍니다. 선명한 색감 농도를 명암에 넣어줍니다. 벚꽃의 고유 특징인 하얗고 밝은 느낌을 살리며 배경과 분리되어 보일 수 있도록 채색해줍니다. 얇은 라이너를 활용하여 벚꽃의 아웃라인을 따줍니다. 벚꽃을 입체적으로 표현하기 위해 앞에 있는 나뭇가지와 꽃을 위주로 선을 그려줍니다. 펜선을 따준 곳 위주로 명암과 펜선을 추가해줍니다. 배경을 뿌옇게 처리해 벚꽃에 시선이 갈 수 있도록 해줍니다. 벚꽃 개체 송이마다 암술과 수술에 색을 추가해줍니다. 벚꽃잎의 그림자를 표현할 때 외곽을 강하게 잡고 풀어주어 형태를 또렷하게 그려줍니다. 마지막으로 주요 개체인 벚꽃이 입체적으로 보이도록 배경을 한 톤 눌러주면 벚꽃 채색 완성입니다. 이상으로 미술교육의 히어로, 히어로애니였습니다. 감사합니다.